정답은 A입니다. 차가 앞에서 멈췄어요 또는 멈춰섰어요 라고 할 때는요. 汽车在前面停了下来 라고 합니다. 汽车在前面停了下来. 차가 汽车 앞에서 在前面 앞에서 停了 멈췄다죠. 停了下来 멈춰섰습니다. 자, 오늘 下来에서는요. 下来가 갖는 여러 가지 뜻 중에서 힘이나 기운 또는 어떤 세력 같은 것들이 점차 줄어들고 소강 상태로 빠져들고 또는 거기서 더 나아가서 멈추거나 고정됨을 나타냅니다. 그러니까 반대로 기운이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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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지는 거는 起来를 쓰고요. 반대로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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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아지는 것은 下来를 쓴다. 요렇게 외워두시면 돼요. 起来는 기운이나 이런 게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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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지는 거, 下来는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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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아지는 것. 그러니까 차가 진행하다가 멈춰서는 거는 점점 점점 속도가 줄고 그 자리에 멈추는 걸 말하잖아요. 그러니까 停了下来라고 씁니다. 下去는 반대로 앞으로 더더욱 쭉 밀고 나가는 그런 느낌을 전달합니다. 자, 다른 예문도 하나 살펴볼게요. 우리 그냥 오늘은 여기에서 머무르자 이런 문장은 我们就在这儿住下来吧.我们就在这儿住下来吧. 이런 표현인데요. 我们 우리들은 就 그냥 곧 在这儿 이곳에서 住住라는 게 묵다 머무르다 이런 거잖아요. 그래서 住下来吧 그러면 여기에서 그냥 머무르자 이런 말이 되고요. 그러니까 고정됨을 나타내죠. 그리고 날씨가 해가 떠 있을 때는 밝았는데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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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두워지는 것. 이런 표현은 날이 점점 어두워졌어요. 天渐渐的暗了下来.天渐渐的暗了下来 라고 합니다. 天 날이 하늘이 渐渐的 점점 차츰차츰 暗了暗이라는 게 어둡다죠. 暗了下来 점점 어둠이 짙게 내려왔다. 이런 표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의 정답 자동차가 앞에서 멈췄어요란 표현은 汽车在前面停了下来.汽车在前面停了下来 라고 합니다.